대한궁도협회 상임 부회장 유재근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자리는 대구 회장님이 인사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아, 불가피하게 회장님이 바쁘신 관계로 조금 늦게 오신답니다. 그때 또 얼굴로 비고 인사드리기로 하고, 상임 부회장님이 상임 부회장 이 자리에 인사를 어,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도 먼 데서 아침부터 동동거리면서 먼 데서 이렇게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하고 오늘은 상당히 춥습니다. 우리 경남은 따시고 경북도 따시는데 이거 강원도는 못 살겠어요. 어제 보니까 바람이 불어가지고, 그리고 음, 밤잠도 설치고 이 추운데 어, 대한궁도협회 자체나 국궁을 위해서 이 자리에 오늘 그 교육을 받으러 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오늘도 잘 받으시고 또 내일 받고 난 후에 시험을 칩니다. 다 백 퍼센트 합격을 갖다가 바랍니다. 그래야 그 보람이 있고, 어, 또, 어, 어차피 자리 매진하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예, 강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참 즐겁고 좋은 그 궁도에 혜택이 있어가지고 각 지역, 어, 정에 가서, 어, 궁도인들이 바로 갈 수 있도록 지도자들이, 어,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질로 갖고, 어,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기에 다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무도록 날씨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뭐 아까 합니다만은 그래도 대국에서, 어, 앞전보다는 좋은 이런 호텔 자리에서, 어, 교육을 갖다가 받을 수 있어서 저로서는 정말 기쁩니다. 하여튼 오늘 오셔가지고 또 피곤하지만은 저녁 늦게까지 교육을 갖다가 받는데 잘 받아가지고 우리 대궁이나 우리 전체의 궁도 자체가 발전이 있기를 갖다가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짧게 이제. 어,